자, 이번 주간은 봐옐레크 주간입니다. 바이엘레크는 바, 그리고 예, 그가, 레크, 그리고 그가 갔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지난주 제목은 니짜빔이었죠. 니짜빔은 서 있는 것은 이라는 뜻이에요. 하나님께서 세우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구원의 능력으로 죄 가운데 넘어져 있던, 쓰러져 있던 우리들을 다시 일으켜 세우셨습니다. 강하게 하셨습니다. 자, 그것으로만으로도 할렐루야죠, 그죠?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구원의 목적을 아는 자가 돼야 돼요. 하나님께서 왜 우리를 세우셨을까? 왜 하나님께서 우리를 일으켜 세우셨을까? 자, 그 이유가 있어요. 이유가. 그 이유가 바로 이 바이엘레크에서 풀어지는 겁니다. 우리를 가게 하시기 위해서 일으켜 세우셨다는 거예요. 바꿔서 말하면 일으켜 세워진 자는 가야 합니다. 자, 그래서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구 절 이십 절에서 뭐라고 말씀을 하신 제자들에게 뭐라고 시작을 하면서 말씀하세요? 너희는 가서라고 말씀하시죠. 예수님께서 죽으셨고 부활하셨어요. 모든 구원의 역사를 이루셨어요. 이루신 후에 제자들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이제는 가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왜? 세워졌기 때문에. 자, 여러분도 예수님 안에서 세워진 자입니까? 세워진 자입니까? 그렇다면 여러분이 해야 될 일이 있네요. 그죠? 그게 뭘까요? 가는 거예요. 가야 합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여러분들이 또 하나를 생각해야 돼요. 가서 뭐 하지? 어디로 가야 하지? 이걸 생각해야죠. 그죠? 자, 어디로 가야 할까요? 주님께서 가게 하시는 것은 이스라엘입니다. 열방이에요. 자, 그곳으로 가서 뭐 해야 되느냐? 말씀을 전해야 합니다. 말씀을 선포해야 합니다. 아멘. 자, 여러분이 해야 될 일이 말씀 속에서 명확하게 주어지고 있어요. 우리가 일어나야 되는 이유, 또한 일어나서 가야 되는 이유 분명합니다. 말씀을 선포하기 위해서. 아멘. 자, 그렇기 때문에 일어선다는 것은 무엇이냐면 말씀으로 무장되어지는 거예요. 말씀으로 채워지는 것입니다. 준비되는 과정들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지금 여러분, 우리가 일어났고 지금 우리가 세움을 받았지만 우리가 계속해서 또한 세워짐을 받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일어나고 있는 중이에요. 자, 이것이 어떻게 일어나고 있냐면 내 안에 오신 성령님을 통해서 내 안에 주의 말씀이 채워지는 거예요. 이 말씀은 성령님이 오시기 전에 내가 글로 읽었던 글자로서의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라 살아계신 하나님의 음성을 내가 듣는 거예요. 내 마음속에 하나님 말씀이 깨달아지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이 나타나는 겁니다. 여러분, 말씀은 능력이에요.
아멘. 말씀은 능력입니다. 알고만 있는 말씀은 아무 소용이 없어요. 내가 열심히 공부해가지고 알고 있는 말씀, 내가 사람들한테 설명할 수 있는 복음, 그것은 아무런 능력이 없어요. 말씀은 살아낼 때 능력이 됩니다. 여러분이 말씀을 배웠잖아요. 그죠? 암송하고 있는 말씀이 있잖아요. 그러면 그 말씀을 부지런히 여러분의 삶의 자리에 심어야 돼요. 서로 사랑하라 그랬으면 사랑해야 돼요. 용서해라 그랬으면 용서하고, 순종해라 그러면 순종하고, 부모를 공경하라 그럼 부모를 공경해야 되는 거예요. 자연스럽게 되지 않습니다, 여러분. 그게 그냥 자연스럽게 기쁘게 즐겁게 되지 않아요. 왜? 아직 우리의 육신의 본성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기를 좋아하지 않아요. 그래서 싸우는 것이 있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싶은 마음도 있지만 다른 한편에서는 순종하기 싫은 마음도 있는 거예요. 이 마음과 여러분이 싸워야 돼요. 오늘 여러분의 마음은 전쟁터가 돼야 합니다. 오늘 여러분의 마음속에 엄청난 전쟁이 일어나야 돼요. 그냥 여러분의 마음속에 쑥 올라오는 마음들 가운데 그냥 여러분이 눌려버리면 안 된다 이 말이에요. 여러분의 육신의 본성과 싸울 수 있는 하나님의 말씀이 있어야 합니다. 그 말씀이 내 육신의 본성을 이길 수 있어야 돼요. 그리고 여러분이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한 걸음 한 걸음 순종하는 삶이 있어야 합니다. 그러면 그것이 능력이 되는 거예요. 오늘 여러분, 우리 선교원 씨비에이 귀한 자녀들이 한 주간을 시작을 하는데 이 한 주간의 삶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능력을 경험할 수 있는 귀한 시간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네, 우리가 능력을 하면 능력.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항상 기뻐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말씀하셨죠. 기뻐할 일이 있어야 기뻐하고, 그죠? 감사할 일이 있어야 감사하지. 안 그래요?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 상황을 너무 모르시나 봐. 우리가 얼마나 인생이 힘들고 어려운지를 모르시나 봐. 다 이렇게 마스크 써야 되고 얼마나 지금 사람들이 힘들게 살아요. 그죠? 근데 하나님께서 동일하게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항상 기뻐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너희를 향한 나의 뜻이다 라고 말씀하세요. 여러분 열받지 않아요? 막 억울하지 않아요? 하나님 우리 마음도 몰라주시고 우리 상황을 몰라도 너무 모르셔. 어떻게 기뻐하고 어떻게 감사해? 여러분, 그런데 하나님은 기뻐하라 감사하라 하셨을 때 그 중심에 뭐를 두셨냐면 쉬지 말고 기도하라를 두셨어요. 기도한다는 것은 무엇이냐면 하나님을 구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는 것이 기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면 어떤 일이 벌어지나요? 하나님의 영이 부어져요. 할렐루야. 하나님의 영이 부어집니다. 하나님의 영이 부어진다는 것은 무엇이냐면 능력이 임한다는 거예요. 자, 우리가 어떻게 항상 기뻐할 수 있고 범사에 감사할 수 있느냐? 하나님의 능력으로 그렇게 할 수 있는 거예요. 아멘. 하나님의 능력으로 여러분은 오늘 기뻐할 수 있습니다. 감사할 수 있습니다. 빌립보서 사 장 십삼 절 말씀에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아멘. 자, 우리가 예수님 안에 있잖아요. 성령님이 우리 안에 계시잖아요. 그죠? 정말 주님께서 약속하신 대로 하셨어요. 나의 안에 거하라. 그리하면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말씀하셨죠? 우리가 주님 안에 있었더니 성령님이 우리 안으로 오셨어요. 그렇게 진짜로 하신 거야. 그런데 뭐라고 말씀해요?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순종할 수 있느니라. 여러분, 순종도 내가 하는 거 아니에요. 능력 주셔야 순종할 수 있어요. 능력 없이 순종하려고 하면 억울해요. 막 짜증나는 거예요. 원망불평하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하루 순종의 삶을 살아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선 여러분이 주님께 능력을 구해야 돼요. 능력을 구해야 돼요. 말씀의 능력을 달라고 여러분 구해야 돼요. 하나님의 얼굴을 구해야 돼요. 하나님 능력 주세요. 왜? 그 능력 가지고 뭐하게? 물어보시면 뭐라고 대답할 걸까요? 순종하려고요. 항상 기뻐하고 싶어요. 모든 일에 감사할 거예요. 주님 능력 주세요. 제가 순종해 내겠습니다. 이러한 믿음의 결단이 여러분 가운데 서야 합니다. 아멘. 그게 세워지는 거예요. 하나님은 오늘 여러분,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을 다 주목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여러분과 눈을 맞추기를 원하세요. 이제 여러분이 하나님과 눈을 맞출 때입니다. 여러분이 하나님을 바라봐야 될 때예요. 하나님은 나를 바라보시는데 나는 하나님을 바라보려고 하지 않아. 여러분, 그래서 능력이 나타나지 않는 거예요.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 있을 때 여러분, 우리가 교회 와가지고 그냥 좋은 말씀 듣고 그냥 찬양 부르고 그냥 집에 가고 이게 아니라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을 경험하는 자들이 다 돼야 됩니다. 한 사람도 빠짐없이. 왜냐하면 우리는 가는 자로 부름받았기 때문이에요. 가기 위해서는 여러분 엄청난 많은 장애물과 여러 가지 대적의 역사들을 경험하게 돼요. 여러분, 그럴 때 우리가 그 가는 것을 중단하지 않고 계속해서 걸어가는 자가 되기 위해서는 힘이 있어야 돼요. 힘. 지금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능력을 부어주기를 원하십니다. 오직 너희에게 성령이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을 것이다. 자, 권능 받아서 뭐예요? 증인이 될 것이다. 자, 증인은, 증인은 복음을 설명하는 사람이 아니에요. 어떤 사람이 증인이냐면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한 사람. 하나님의 능력을 가지고 가는 자가 증인이에요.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이 한 주간 동안 놀라운 능력이 부어질 거예요. 왜? 봐옐레크의 말씀이 여러분에게 주어졌기 때문에 하나님은 말씀하신 대로 성취하십니다. 자, 이것을 믿는 자는 아멘으로 가는 거예요. 갈 때 하나님께서 이 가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하나님은 그냥 떠미는 분이 아니에요. 등 떠미는 분이 아니라 가라고 하실 때 갈 수 있는 능력도 함께 주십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가라 말씀하실 때에는 우리가 기대를 해야 돼요. 하나님께서 나에게 뭔가 새로운 일들을 행하시겠구나. 그리고 기쁨으로 그 걸음을 걸어갈 수 있는 그런 여러분들의 삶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까 우리 기도 시간에 잠깐 얘기했지만 오늘이 오천칠백팔십일 년 유대력으로 마지막 날 엘룰월 이십구일이에요. 내일부터는 이제 오천칠백팔십이 년 새해가 이제 바뀌게 됩니다. 그리고 나팔절이 선포가 되고 내일은 티슈레이 일월이에요. 일일이에요. 자, 이제 여러분이 이제 묵은 때를 벗어버리는 거예요. 묵은 때를 벗어버리고 지난 일 년 동안, 지난 일 년 동안 우리 그레고리안력으로는 아직 좀 남았죠, 그죠? 지금 이제 막 구월일 뿐이지만 그러나 성서력으로는 이제 지금 오늘이 마지막 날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마지막 날을 준비하면서 한 해 동안 우리로 하여금 말씀으로 준비케 하시고 무장하게 하시고 세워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는 그러한 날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자, 그리고 내일은 첫째 날, 첫째 날. 첫째 날은 해가 떠오르는 날이에요. 나팔이 불리는 날이에요. 그때 우리는 주님의 명령 따라 가는 사명을 감당하는 자들이 돼야 됩니다. 아멘. 자, 이제 오천칠백팔십일 년보다 내일부터 시작될 오천칠백팔십이 년에는 더 영적으로 무장되고 상승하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자, 이 시간에 함께 우리 통성으로 기도할게요. 먼저 우리가 하나님께 감사하는 기도 드렸으면 좋겠어요. 지난 한 해 동안 우리를 말씀으로 인도해 주신 주님께 감사하면서 하나님 우리를 세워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를 말씀으로 준비시켜 주셔서 감사합니다. 무장시켜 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의 은혜가 너무나 크고 놀랍습니다. 감사할 줄 아는 기도를 하나님께 올려드리시고 또한 이어지는 기도로 하나님 나를 세우셨으니 이제 내가 해야 될 일들을 가르쳐 주시옵소서. 내가 주님 말씀 따라 가기 원합니다. 주님 어디로 가기를 원하십니까? 또한 가서 무슨 말씀을 어떻게 선포하기를 원하십니까? 주님 저에게 능력 주시옵소서. 저에게 능력을 부어 주시옵소서. 우리 간절한 마음으로 주여 크게 외치고 함께 기도해요. 주여.